아멘. 네, 새롭게 시작된 한 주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중세부터는요, 일곱 가지 대죄라고 하는 어, 그런 교훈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필경 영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큰 죄악들을 일곱 가지로 분류했는데요. 소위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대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 첫 번째가 교만, 이렇게 교만, 그리고 그 다음이 시기, 그 다음이 분노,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태, 그리고 탐욕, 그리고 탐식, 그리고 정욕, 이렇게 일곱 가지 죄를 죽음에 이르는 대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죄들은 하나같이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게 하거나 영혼이 죽어가고 이제 기도가 막히게 하는 죄들입니다. 감사보다는 삶에 대한 짜증과 원망이 있도록 하는 죄고, 죄를 더 원하게 하는 죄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들은 성격이 조금 다른데요. 이제 이런 죄들 중에 어떤 것은 잘 드러나기도 하고 어떤 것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 이제 선생님도 이것을 가르치는 교사들은요, 교만, 시기, 분노 같은 나태 같은 죄들은 대상에 대한 사랑이 부족한 죄, 그리고 탐욕과 탐식, 탐식, 정욕은 그 사랑이 지나친 사랑인 것이죠. 또 정욕에, 그러니까 분노로부터 정욕에 이르는 죄는 어, 뜨거운 죄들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시기와 교만은 차가운 죄겠죠. 차가운 죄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뜨거운 죄들은 너무 티가 잘 나는 죄라서 경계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차가운 죄들은 심지어는 사람이 자기 자신도 죄 짓는지 모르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기독교 변증가는 어, 죄 중에 오히려 무서운 죄는 이런 차가운 죄들이고, 오스 기니스라고 하는 소명이라는 책을 지은 작가는요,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런 차가운 죄를 고상한 마음이 탁월하게 짓는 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런 저술가들의 이 말들이 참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인으로서 얼마나 고상한 것을 추구합니까? 그런데 이런 교훈을 받을 때 아, 너무나도 참 탁월하게도 죄를 짓는구나 이렇게 깨닫게 될 때가 많이 있죠. 예. 티도 안 내고요. 지난주 우리 내도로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찌 보면 드러난 죄, 또 뜨거운 죄들입니다. 너무 지나친 사랑인 그런 음행의 문제를 다뤘다면, 오늘은 다시 어, 그들이 갖고 있는 차가운 죄입니다. 고상한 가치를 표방하면서도 자꾸만 교회가 갈리고 덕이 허물어지는, 그런 결핍된 사랑의 문제, 그것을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이제 좀 요약한다면 사랑 없는 지식 그리고 덕 없는 자유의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이 전체 요지고요. 아주 주제문인데요. 예, 전체를 잘 이렇게 어, 담아서 교훈을 요약해 놓은 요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에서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예, 이것이 전체 요지입니다. 본문을 이해를 위해서 오늘은 조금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조금만 이제 이해하면요. 어, 조금 들어가 볼게요. 당시에는 고기가 귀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처럼 정육점 이런 것이 어, 그냥 그러니까 먹기만을 위하여 도축된 일은 잘 없었습니다. 없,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고기를 먹느냐? 신전에 먼저 고기를 제물로 바치고 그리고 나서 그 고기를 시중에 유통하는 경우가 대다수였던 것이죠. 그러니 이제 그들이 이제 시장에 가서 이제 고기를 먹으려면 이게 제물로 바쳐진 고기를 먹는 경우가 많았던 것이죠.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던 시점입니다. 이 고기를 먹는 일, 제물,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이 음식을 먹는 일 때문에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눠졌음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죠. 먼저 사 절에 보면요. 우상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으니 제물이 우상에 드려졌다 한들 그 우상이 진짜 신도 아니잖아요. 그러므로 그에 대해서 거리낄 것이 없다고 믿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거리낄 것이 없다. 예. 구 절은 자유라고 하는 단어가 쓰이는데 밑에 보면 권리라고 돼 있죠. 예, 각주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은 거리낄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경계나 주의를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권리가 있다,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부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이렇게 자신만만할 수 있었던 것은 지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신론이라고 하는 지식이 있었는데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우상 제물은 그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먹을 수 있는 것이다. 신학적으로 바른 지식이죠. 특히 육 절에 그 지식의 중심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오직 한 하나님과 그 아들 그리스도 외에는 어떠한 신도 없고 어떠한 창조주도 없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지식이죠. 여러분, 이 팔 장에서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자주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본문을 읽을 때 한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면 그 상황이나 본문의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실마리가 되는데요.
이들은 이제 쉽게 말해서 미신을 벗어난 깨어있는 신자들입니다. 깨어있는 신자들. 성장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다른 한 부류도 있었는데 이들은 칠 절 중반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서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고 더러워지느니라. 예. 어떤 부류는요, 우상의 존재가 너무나 생생한 자들입니다. 예. 우상 숭배했던 기억이 너무나 이렇게 있는 자들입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도요, 한때 미신과 불교에 깊이 빠지셨었는데요. 예. 예수를 믿고 난 뒤에도 자신이 우상에게 마음을 주었던 그때의 일이 그렇게 자책이 되고 후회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상, 우상과의 영적인 교통이 있었던 것이죠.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 후회가 된다라고 이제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고린도 교회 당시 많은 성도들은 이랬던 분들입니다. 우상에서 겨우 벗어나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데 제물을 먹는 순간 가까스로 벗어났던 우상에 대한 기억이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여간 깨름직스러운 게 아닙니다. 한때 벗어났던 죄를 떠올리게 하는 제물인 거잖아요. 기억나게 하는 상징물입니다. 그리고 더러는 우상 숭배가 아직 완전히 청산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다시 그로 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런 사람들 앞에서 앞에 있는 일단의 사람들이 이제 자신이 갖고 있는 깨어있는 지식을 앞세워서 음식 먹을 권리를 주장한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 절을 보면요, 심지어는 신전에서 열리는 연회에 초대받아 참석하는 신자들도 있었던 것이죠. 사회적 계층이 높은 부류입니다. 그러니까 연회가 열렸을 때, 그 당시는 뭐 연회장이 신전이었으니까 초대받았을 때 우상 숭배의 신전에 가면서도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이니 구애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바울도 그들을 한편으로 인정해요. 근데 이제 이 오늘 본문의 그 당시 이야기들을 잘 줄여서 문제의 핵심이 뭘까를 좀 생각해 보면, 저도 어제 묵상을 좀 많이 했는데요. 이 도대체 이 문제의 핵심이 뭘까 했을 때 연약한 자에 대한 공감이 한참이나 부족한 일종의 정답러다. 예. 연약한 자의 공감이 너무나 부족한 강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말로 하면 참 냉랭한 태도입니다. 그들은 옳을 수는 있겠지만 옆에 있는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사랑이 너무 결핍되어 있는 것이. 그러므로 오스 기니스가 얘기했듯이 고상한 마음이 탁월하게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을 바울이 수술용 칼로 아주 예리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결국 이것 때문에 교회가 아파지고 이것 때문에 교회가 나뉘어지게 되는 그런 다 이렇게 요소 요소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의 상황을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참 어려워요. 저도요, 참 이렇게 신체 조건이 괜찮아서 잘 안 아픕니다. 반면에 제 아내는요, 이렇게, 이렇게 저에 비하면 자주 이렇게 좀 아프고 막 두통도 있고 종종 그래요. 그러면 이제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프고 그러면은 막 머리 아프다 그러고 아프다 그러면은 왜 아프지? <laughs> 아파 이게 아니고 왜 아파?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참 그런 거죠. 사람이 지적인 능력이 조금 있으면 아등바등해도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을, 그 고충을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사회적 지위가 아무래도 있다 보면 그 사회적 지위 때문에 마음이 깨지고 약한 사람들을 공감하지 못할 때 많죠. 도덕적으로 반듯하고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요, 자꾸 넘어지고 실족해서 정말 허우적거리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교회도 크고 부흥하는 교회는요, 이렇게 작고 약한 교회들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사역자들도 승승장구하는 사역자들은 뭘 해도 열매가 미미하고 오늘 관둬야 되나 내일 관둬야 되나 하는 사역자의 고충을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강자의 아이러니입니다. 은혜를 입어서 강한 입장이 됐는데요, 그 강함 때문에 약한 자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게 참 모순인데 주님이 그렇다고 그 강함을 걷어갈 수도 없고 참 주님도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바울이 오늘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처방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요, 정답을 아는 지식보다는 약한 자의 마음을 아는 지식이 진짜 지식이다. 뭔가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약한 자의 마음을 아는 마음이 진짜 지식이다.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과도한 경쟁 사회에 성적과 실적으로 모든 것을 말해야 되는 세대 속에서 살다 보니까 정답을 아는 지식을 추구하는 일이 너무 익숙합니다. 그러는 사이에 학교 안에서, 교실 안에서도요, 따라가지 못하는 자의 마음을 함께 헤아려주는 지식을 배울 기회가 잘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소피아와 수사학 경쟁이 치열했기 때문에 뭔가 지식을 갖게 됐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었던 것이에요. 교회 안에서도 그러므로 신학적인 정답을 얻게 된 것이 이들로서는 큰 성취감이었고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정말 모르는 것이 있어요. 정답 지식 추구는 사람을 부풀게는 할 뿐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는 것이죠. 덕을 세우는 사랑을 알기 위해서 그들이 마땅히 더 알 것이 있는데 바로 약해진 사람들의 마음을 배려하는 지식입니다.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 달려가고 싶지만 못 달려가는 사람들에 대한 지식입니다. 사람이 다 자람의 속도가 다르고 발달의 단계가 다 다른 것이죠. 다, 다 다릅니다. 예.
서 있는 상태가 다 다른데 그것을 조금 보아주고 기다려줄 수 있는 지식, 이것이 진짜 지식이죠. 그래서 이런 노래가 있어요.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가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가 꽃이야. 그러니까 다 이렇게 꽃으로 봐줄 수 있는 지식이 진짜 지식이다. 이것을 바울은 얘기하고 있죠. 두 번째는요, 약한 자에 대한 태도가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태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십이 절 보면요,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주님은 약한 자와 자기 자신을 긴밀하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도 바울은 약한 자에 대한 배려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이해할 것은 아니지만 연약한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같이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약한 자에 대한 그들을 우리가 품, 품게 되고 공감이 있을 때 동시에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지극히 약한 나를 그렇게 배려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그때 우리는 좀 느끼게 됩니다. 내 한 걸음 한 걸음을 얼마나 내 보폭에 맞춰서 따라오시는지를 다른 이들에 대해서 공감할 때 나도 그걸 느끼게 돼요. 근데 다른 이들에 대해서 냉랭하면은요, 사실 하나님은 교리적인 지식으로만 남아있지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배려하고 있다는 사실은 잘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냉랭한 죄입니다. 예수님은 소자 중 하나 실족하게 하는 일을 굉장히 주의 깊게 살폈죠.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걸어 바다에 던지라. 바울은 약한 자를 무너뜨리느니 차라리 자기는 영원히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겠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조심조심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이런 약한 지체야말로 복의 출처이고 복덩어리라는 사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고린도 교회 결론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숨겨진 이런 냉랭한 죄악들이요 좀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수술 외과 의사의 메스 같은 예리한 수술용 칼로 그것을 쫙 이렇게 드러내고 보여줍니다. 이런 차가운 죄들이 있으면 교회는 아파지고 약해집니다. 예, 교회가 이렇게 아파지죠. 저도 참 말씀을 통해 깨닫는 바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사니까 얼마나 정답럽니까? 예, 얼마나 정답럽니까? 참 많이 깨닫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죄들을 벗고 주님과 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고 지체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